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더불어민주당의 공세 수위가 날로 거세지고 있습니다. 천여 명이 국회에 결집해 윤석열 정부의 검찰 독재와 민생 파탄을 규탄했고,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이재명 방탄만 외치고 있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와 국회의원, 관계자 등 1,200여 명이 국회 본청 앞 계단을 가득 메웠습니다. 손에는 검찰 독재를 규탄한다는 팻말을 들고 윤석열 정부를 향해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민생외면 경제무능 대통령이 책임져라.
이재명 대표는 민생과 경제가 파탄날 지경인데 콘트롤타워는 대체 어디 있냐며 한심한 정권이라고 윤석열 정부를 맹비난했습니다.
국정을 책임진 정부 여당이 국정은 아예 통째로 내팽개치고 야당과 전 정권 공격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 과연 위기 극복이 가능이나 하겠습니까, 여러분?
규탄대회에는 지역의 원외위원장을 비롯해 국회의원 보좌진들까지 합세했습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에게 이 XX란 욕을 하고도 사과 한마디 없이 안 했다고 지금 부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국회 보좌진으로서 그리고 국민으로서 그래서 화가 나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되레 민생을 철저히 외면하고 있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스스로 공당임을 부정하는 민주당, 169라는 의석수가 부끄럽습니다. 민주당은 공당으로서 자신들의 책무를 망각한 채 오로지 이재명만 외치고 있습니다.
헌정사 최초의 시정연설 보이콧에 대규모 규탄대회까지 열리면서 여야의 정쟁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재명!